안녕하세요. 씽킹어드벤처 워크시트 안내를 도와줄 레아입니다. 오늘 만나볼 게임은 유령파티입니다. 유령 타일에 그려진 유령의 크기, 길이, 개수 등 조건에 따라 순서대로 나열하여 가장 많은 유령 타일을 획득하면 승리하는 비교 및 순서 짓기 게임입니다. 자, 이제 워크시트를 볼까요? 비교 1, 비교 2는 제시된 기준에 따라 그림을 비교하는 활동이에요. 비교 1은 세 가지 그림을 비교하여 지시문에 따라 알맞게 색칠해보는 활동이네요. 친구들과 그림을 보면서 활동을 소개해주세요. 파티룸에 들어가려면 조건이 있어요. 어떤 유령이 들어갈 수 있는지 알아볼까요? 지시문을 보세요. 첫 번째로 들어갈 수 있는 유령은 노란색이고 유령의 키가 가장 크네요. 자, 유령의 모습을 관찰해 볼까요? 세 마리 유령 중에서 키가 가장 큰 유령은 누구인가요? 키가 가장 큰 유령을 찾아 노란색으로 칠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나머지 문제도 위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비교 2도 같은 방법으로 진행해 주세요. 순서 1, 2 워크시트는 그림이 변화되는 순서를 유추하여 서열화하는 활동입니다. 순서 1 워크시트를 볼까요? 유령의 모습이 조금씩 다르네요. 유령의 모습을 관찰하며 그림 간의 차이점을 파악하는 것이 중요해요. 초록색 유령들의 모습은 어떻게 다른가요? 몸의 크기가 조금씩 달라요. 네 마리 유령 중 1번 유령의 모습은 어떤가요? 몸이 가장 날씬하네요. 2번 유령의 모습은 어때요? 1번 유령보다 몸이 더 커졌어요. 초록색 유령의 몸이 점점 더 커질 수 있는 변화되는 순서에 맞게 빈칸에 숫자를 써보세요. 유령의 모습에서 변화되는 특징을 찾아 순서에 맞게 서열화할 수 있도록 합니다. 나머지 문제도 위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순서 2도 순서 1과 동일한 방법으로 그림을 관찰한 뒤 변화되는 순서에 맞게 빈칸에 숫자를 써보는 활동이에요.
비교 3 워크시트는 세 가지 그림을 비교하여 색칠해보는 활동이에요. 유령들이 물건을 비교해보기로 했어요. 어떤 물건들이 있나요? 풍선은 모두 몇 개인가요? 크기가 모두 다른 풍선 3개가 있어요. 제시된 그림을 관찰하며 차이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어요. 주어진 조건을 이해하고 그림을 서로 비교해 볼 수 있도록 합니다. 조건을 보니 풍선의 크기가 라고 쓰여 있네요. 풍선의 크기가 모두 달라요. 어떻게 다른지 함께 알아볼까요? 어떤 풍선이 가장 큰가요? 가운데 풍선이 가장 크네요. 어떤 풍선이 가장 작나요? 맞아요. 왼쪽 풍선이 가장 작아요. 풍선의 크기에 따라 알맞은 색깔로 빈 곳을 색칠해 볼 거예요. 가장 큰 풍선은 보라색으로 칠해 볼까요? 가장 크지도 작지도 않은 풍선은 노란색으로 칠해보세요. 색을 모두 칠한 후 풍선을 작은 것에서 큰 순서로 서열화해보면서 한 번 더 이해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와 같은 방법으로 두 번째 조건을 이해하고 사탕의 수량을 비교하여 해당하는 조건에 맞게 빈 곳을 색칠해보세요. 비교 4도 비교 3과 같은 방법으로 활동을 진행합니다. 논리적 기준에 따른 비교 능력은 사물이나 주변 현상을 객관적인 논리에 맞게 견주어 보는 태도를 길러줍니다. 순서 3, 순서 4는 일정한 순서에 따라 변화되는 그림을 보고 빈칸에 해당하는 그림을 찾는 활동이에요. 순서 3 워크시트를 볼까요? 친구들에게 활동을 소개해주세요. 어떤 그림이 보이나요? 그림 중에서 하나가 빠졌네요. 어떤 순서로 그림이 놓여져 있었는지 빈칸에 들어갈 그림을 찾아볼까요? 첫 번째 고깔은 어떤 모습인가요? 맞아요. 전체가 빨간색이에요. 두 번째 고깔은 첫 번째 고깔에서 어떤 부분이 바뀌었나요? 흰색 띠가 꽤 생겼어요. 그림이 바뀌는 순서를 하나씩 관찰하면서 그림 간의 규칙성과 연관성을 파악할 수 있도록 합니다. 앞, 뒤 놓여진 그림을 관찰하면서 빈칸에 들어갈 그림을 유추해보는 거예요. 앞에 있는 고깔을 관찰해보세요. 빈칸에 뒤에 있는 고깔은 앞에 있는 고깔과 어떤 부분이 달라졌나요? 초록색 선 한 개와 노란 방울이 생겼네요. 그렇다면 빈칸에는 어떤 모습의 고깔이 들어가야 할까요?
친구들이 어려워한다면 빈칸에 직접 그림을 그려보면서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합니다. 그리고 빈칸에 해당하는 그림을 오른쪽에서 찾아 동그라미 표시를 해주세요. 네, 빈칸에 해당하지 않는 그림을 하나씩 제거하면서 정답을 찾을 수 있도록 하면 더욱 좋습니다. 친구들이 찾은 정답으로 그림이 변화되는 순서를 다시 한번 확인해보고 나머지 문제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진행해주세요. 순서 4 워크시트도 동일한 방법으로 진행하면 됩니다. 그림이 변화되는 조건과 단계를 유추해내는 활동을 통해 순차 개념과 유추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어요. 일의 변화에 따른 순서를 유추하여 서열화하는 활동은 사건이나 일의 전반적인 흐름과 순서를 파악해내는 능력을 길러줍니다. 씽킹어드벤처 유령파티 워크시트 안내가 많은 도움이 되었나요? 다음 편에서는 더욱 쉽고 재미있는 설명과 함께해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